안녕하세요. 수수꽃다리입니다. 오늘도 아침에 아이들 눈 맞춤 조금 해볼까. 우리 집 애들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봐도 뭐 꽃대가 그렇게 고사리처럼 <laughs> 길게 올라오지는 않았네. 아이고야, 다른 영상들을 보니까 정말 꽃대가 완전히 키도 엄청 크고 쫓아가 가지고 꺾어주고 싶을 정도로 그렇게 꽃대들이 많이 자랐던데, 수순에는 이제사 이제사 요렇게 꽃대가 나오기 시작하고, 프로포즈도 온지 얼마 안 됐는데 요 아이는 어디서 왔니 너? 다육널스니? 거기서 온 아이 같아요. 거기서 온 아이인데 지금 꽃대를 요렇게 요렇게 올리고 있고, 어이구 세상에, 이거 어쩔 거야. 아이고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 요 아이하고 콩쥐팥쥐, 그리고 <laughs> 제이드스타. 아이고야, 니도 요래 꽃대를 올리고 있노. 음, 요 꽃대 두 개만 올리고 그만 올리고, 얘는 꽃대가 세상에나 <laughs> 여덟 개나 되네. 여덟 개. 어쩔 거야. 아이고야, 이러다 보면 뭐 너 몸에 영양제 다 뺏기는 거 아이가, <laughs> 꽃대한테. 아이고, 제이드스타는 물을 줘도 살이 영 안 찌네. 물을 한 바가지 더 줄까? 살이 오동통하게 올라와야 되는데 살이 안 올라오고, 얘도 마찬가지고. 확실히 그저께 샤워기로 물을 한번 싹 주고 칼슘제도 주고 했지만, 했지만 아니고 했는데 물이 색을 완전히 뺐습니다. 얘가 도깨비인데 물이 억수로 이쁘게 잘 들어간다고 잘 들어간다고 자랑질 했는데 원래대로 돌아와 삐네. 세상에나. 꽃대도 오동통. 어, 얘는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는구나. 요 아이가 수순에 온 지 몇 년 되기는 했는데 꽃대를 올리는 거는 올해가 처음이네. 꽃대를 올리는 건 올해 처음이고, 여기 자구도 자구도 이렇게 꽃대를 올리는데 요거 커팅을 해야 되는데, 아 맨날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하면서 언제 하려고 안 하고 이러고 있는지, 하루라도 빨리 해가지고 뿌리를 받아야 되는데 지금 뿌리 받아서 따로 심어서 키워야 되는데, 음, 달사벳, 달사벳이고요. 전체적으로 쭉 봐도 요 반대편 테이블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크게 꽃대가 뭐 아직 이쪽은 시작도 안 했고 이렇게 따문따문 따문따문 꽃대가 올라왔네. 아구야, 요렇게 토끼귀를 하고 꽃대를 올리고 있고, 아, 이쁘다. 요 아이는 몽블랑. 작년에 깍지 때문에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던 아이. 진짜 그 깍지 물에다가 약을 타가지고 맨날 며칠을 물에다 붕 담가놨던 그 아이. 근데 아직까지 <laughs> 깍지가 그렇게 심한데도 분갈이도 안 해주고 저렇게 자리를 잘 잡아가고 있고. 아이고야, 얘는 킹포세이드. 역시 요런 색감이 정말 예쁘답니다. 수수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주 맑은 맑은 연두빛. 어, 정말 예쁘다. 얘를 형광색이라고 해야 하나? 요런 색감이 수수는 너무 맑고 깨끗하고 너무 예쁜 킹포세이드. 잘 안 보여드렸나? 그러고 보니까 잘 안 보여드렸던, 왠지 이름이 수수 입에서도 좀, <laughs> 좀 생소한 느낌이 들기도 하네. 음, 여기 있는 아이는 뽑았습니다. 여기에 있는 아이가 올 때부터 마음에 안 들었는데 물이 차가지고 잎장이 하나 둘씩 물이 차가 뽑아가지고 지금 현재 말리고 있는 상태고, 이플이라는 아이 얼마 전에 물이 이쁘게 들었다고 자랑질 했는데 확실히 물 주고 나니까 아이들이 색을 많이 빼기는 하네. 많이 뺐는데 또 목요일이 지나서 날씨가 엄청 추워지더라고요. 뭐 영상 이 도, 이 도까지 내려가는데, 아, 그때가 오면 또 살짝 걱정이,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 이렇게 뒤로 돌아서면 여기도 이렇게 테이블이 있는데 <laughs> 해를 등지고 서다 보니까 그림자 때문에, 아, 그림자 때문에 영 마음에 안 듭니다. 아, 요 아이도 억수로 이쁜데 왜 볼 때마다 이름이 생각이, 아, 일루시언. 일루시언이 요렇게 이쁜 아이였답니다. 일루션. 전체적으로 요렇게 생겼고, 요 아이는 주피터 철화. 아, 세상에. 요, 요 라꾸분이 흙이 많이 들어가지 않는, 라꾸가 흙이 많이, 비빔밥이 많이 안 들어가는 거는 아마 라꾸 화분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다 아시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도 요렇게 따글따글하게 잘 자라주고 있고, 요 아이는 너는, 어, 곰마리아. 곰마리아가 생장점이 억수로 잘 무너지기도 하는데, 와, 요 아이 안나라는 아이랍니다. 안나. 세상에나 올 때 왜 이렇게 에오니움들이 목대가 길다 보니까 꼭 한두 개씩 부러져서 오기도 하죠. 뭐 포장을 아무리 잘해도 그게 목대가 너무 길다 보니까. 근데 요 아이도 역시나 부러져가 와가지고 여기다 심어갖고 꼬집기를 했더니 어, 자구가 정말 귀엽게 올라오네. 아, 수수는 요럴 때가 제일 이쁜 것 같던데, 요런 아이들. 근데 이제 여기서 조금 더 자라면 보기 싫었다가 또 이제 크게 많이 자라면 또 예쁘죠. 요 아이는 매금장미. 요 아이도 목대가 하나 부러져서 와가지고 요렇게 심어줬더니 얘는 꼬집기 했는데 <laughs> 자구가 달랑 두 개가 나와서 너무 귀여워갖고 또 얘들, 얘네들 한 번도 한 번도 영상에 어, 출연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너것도 영상에 출연을 한번 해봐라 하고, 음, 거실에서 나올 때 하늘이 뻥 뚫린 베라, 베란다에 있는 아이들을 <laughs> 출연시켜 보겠다고 들고 올라왔는데 그냥 요 자리에다 요대로 둬도 될 것 같네. 여기 너가 자리 해라. 햇살도 좋고, 물론 밑에 거기도 햇살이 억수로 좋기는 한데 여기는 옥상이라 더 좋지. 위에 살짝 얇은 햇살이 너무 뜨겁다 보니까 위에 아주 얇은 차광을, 차광을 했습니다. 아이고야, 얘네들은 살이 좀 쪄야 될 낀데 영 살이 안 찌네. 살이 좀 쪄라. 칼슘제도 좋고 제이드스타 요렇게 두 아이 살이 좀 듬뿍 많이 쪄야 되는데 살이 영 안 찌고 있습니다. 눈꽃젤리가, 수수가 눈꽃젤리를 되게 어쩌다 보니까 되게 많아졌는데 자구 커팅을 하고 해서 여기도 하나가 있고 또 여기도 하나가 있지만 뺑 돌아서 이쪽 테이블로 와가지고 여기도 있죠. 얘는 쌍두. 얘도 가를까 하다가 화분이 개수가 너무 많아지는 것 같아 갖고 여기도 눈꽃젤리, 여기도 눈꽃젤리, 그리고 또 하나가 더 있는데 일로 와봐. 일로 와보거라. 자, 여기 여기 풀분에 요 아이도 요렇게 하나가 있는데 수수가 어쩌다 보니 눈꽃젤리가 억수로 많아지기는 했는데 하나도 로제트가 수순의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어, 작년에 아로마님 라이브 방송할 때 그때 너무 아로마님 눈꽃젤리는 뭐 어느 분이 보셔도 홀딱 반할 만큼 예뻤죠. 그래서 아로마님 눈꽃젤리도 하나를 데리고 왔는데 그 아이도 수순에 오니까 그렇게 예쁘지 않아요. 안 예쁘게 크더라고요. 수수는 눈꽃젤리 키우는 그런 재주는 아마도 없나 봐요. 모르겠어요. 올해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지나면 저 아이들이 어떤 수행을 해줄지는 모르겠지만 지금은 아직, 아직까지 딱히 딱히 마음에 드는 아이들이 없고, 얘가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요즘 깜빡깜빡합니다. 아, 아이시그린. 아이시그린 뿌리 없습니다. 저 아이 뿌리 커팅했어요. 근데 수순에는 사실 요 아이 억수로 오래된 아이인데 이제 새 뿌리를 받으려고 다시 작년에 싹 요렇게 잘라서 지금 요렇게 해놓기는 했는데 뭐 뿌리가 언제 나줄지는 모르겠고 그냥 요렇게 요렇게 있습니다. 얼음 땡 하고 <laughs> 나이를 억수로 많이 먹었는데 여름에 그 장맛비를 다 맞고 해도 아, 굉장히 튼튼하게 잘 자라주더라고요. 저런 아이가 있고, 음, 얘가 억수로 이쁜데 너 이름이 뭐니? 다이아몬드 베라인가? 다이아몬드베라, 너 다이아몬드베라 맞나? 아, 억수로 예쁘다. 걔가 맞기는 한 것 같은데. 그리고 요 아이는 레드펄 다이아몬드. 얘가 자구 두 개를, 자구를 커팅을 해서 따로 집 안 줄라고 두 개 같이 <laughs> 합식을 했는데, 아, 아침에 보니까 얘네들 집을 따로 줘야 될 것 같네. 아, 그리고 이렇게 보면 요 아이, 요 아이가 레드 다이아. 요, 요 아이하고 얘하고 비슷하기는 한데 얘가 훨씬 예쁘네. 얘가 훨씬 예쁜데 비슷한데 다른 느낌. 물듬도 다르고 느낌도 살짝 다르기는 한데 이름이 도대체 뭘까? 이름을 지어줄 거나? 이렇게 아침에 <laughs> 여기도 요 아이도 어, 요렇게 가지가 부러진 아이들 저렇게 심어서 꼬집기를 해주면 자구를 굉장히 예쁘게 잘 내어준다는 거. 얘는 볼 때마다 귀엽습니다. 볼 때마다 예뻐. 요렇게 빠글빠글 빠글빠글 내어주는 요 모습. 어디 보자. 요 뒤쪽에도 뒤쪽에도 요렇게 나고 있네. 아이고야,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나고 있고. 역시 올라올 때마다 여기 딱 서가지고 요렇게 딱 서가지고 카메라를 비추면, 카메라를 비추고 화면을 보면 너무 행복하다는 거. 자, 오늘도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쓸데없는 이야기, 도움이 안 되는 이야기, 그렇지만 행복하다는 거. 와, 요렇게 보니까 억수로 이쁘다. 와, 예뻐 예뻐.
색은 빠졌지만 뭐 요 정도의 색감이라도 굉장히 예쁘다는 느낌. 아이고야, 얘네들은 생얼이 다 풀리면 어떡할 거야 이거다. 얘도 지금 철화에서 풀리고 있는 지금 그런 상태고, 얘는 거의 다 풀렸어. 얘는 거의, 거의 다 풀려버렸네. 자, 이렇게 오늘도 아이들하고 쓸데없는 이야기, 행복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